한국기독교 목회자협의회가 올해 초 일부 공개했던 한국인의 종교생활 의식조사 내용 전체를 한국기독교 분석 리포트로 출간했습니다. 눈길이 가는 조사 결과를 뽑아봤습니다. 교인 열 명 중 일곱 명은 목회 세습을 부정적으로 여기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보도에 이승규 기자입니다.
개신교인 이천 명에게 교회 세습에 대한 의견을 물었더니 응답자 칠십삼 점 사 퍼센트가 세습을 반대한다고 답했습니다. 교회 상황에 따라 인정할 수 있다는 응답은 이십육 점 육 퍼센트가 나왔습니다. 세습을 반대한다는 응답은 꾸준하게 칠십 퍼센트를 넘겨왔습니다. 한국기독교 목회자협의회가 실시한 이천십이 년 조사에서는 칠십오 점 사 퍼센트가, 이천십칠 년 조사에서는 칠십육 점 사 퍼센트가 세습을 반대한다고 응답했습니다. 세습에 반대하는 연령대는 사오십 대가 가장 높았습니다. 사십 대 팔십일 점 삼 퍼센트, 오십 대 팔십이 점 칠 퍼센트가 세습에 반대한다고 응답한 겁니다. 다만 십구 세에서 이십구 세 사이에서는 세습 반대가 오십 점 육 퍼센트, 인정한다가 사십구 점 사 퍼센트로 비슷하게 나타났습니다. 최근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목회자 이중직에 대해서는 찬성보다 반대가 약간 많았습니다. 이중직에 찬성한다는 응답은 사십일 점 오 퍼센트, 반대한다는 응답은 사십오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주목할 만한 점은 출석교인 백 명 미만인 교회에서는 목회자 이중직을 찬성하는 목소리가 더 높았다는 겁니다. 출석교인 백 명 미만인 교회에 다니는 응답자 중 목회자 이중직에 찬성한다는 응답은 오십일 점 오 퍼센트, 반대한다는 응답은 삼십팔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나 작은 교회 교인일수록 목회자 이중직에 찬성하는 비율이 높게 나타났습니다. 한국기독교 목회자협의회는 교인들이 목회자의 힘든 상황을 눈으로 직접 확인했기 때문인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. 이 조사는 목회데이터 연구소가 만 십구 세 이상 개신교인 이천 명을 온라인 조사한 결과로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포인트입니다. 비개신교인들이 한국교회 이미지 형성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를 물었더니 전체 응답자의 삼십 점 일 퍼센트가 주변 교인의 언행을 꼽았습니다. 목회자와 교회 지도자의 언행이 이십오 점 이 퍼센트, 언론 보도가 십칠 점 구 퍼센트, 인근 교회 활동도 십삼 점 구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. 목회자는 물론 교인들의 삶과 언행이 중요한 이유입니다. 비개신교인을 대상으로 한 조사는 목회데이터 연구소가 만 십구 세 이상 비개신교인 천 명을 온라인 조사한 결과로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입니다.
한국기독교목회자협의회가 최근 발간한 한국기독교 분석 리포트는 개신교인과 비개신교인들의 한국교회에 대한 인식을 살펴볼 수 있다는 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한국교회의 미래를 준비하는 모임 한미준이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과 이천사 년 인식조사를 실시했고, 이후 한목협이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칠 년, 이천이십삼 년 개신교인과 비개신교인을 대상으로 조사를 실시했습니다. 한목협은 꾸준하게 인식조사를 실시해 한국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가늠할 수 있는 이정표를 제시할 계획입니다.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.